무슨 마을 같아.
우와, 그러네. 어떻게 찾아, 근데?
써있어.
나 없어.
소리는 얼마야? 어, 없어?
십이월생들이 다.
여기 십삼 있다. 이게 써있진 않거든?
다 없는 걸걸?
그러네.
어, 하루만 일찍 태어날 걸.
근데 사월생이 없나 봐.
속으로 심할 사월생들은 책을 안 읽나 보다.
사월은 다 있어. 나 책 읽는 거 별로 안 좋아해. 확실히 십이월생들이 책을 많이 읽고 사월생이 책을 안 읽나 봐.
떨어진 거잖아.
그렇게 그렇게 단정한다고?
어떻게 그렇게 되지?
아니, 내가 싫어하는 건 맞는데 사월생들이 화내하면 어떡해.
<laughs> 읽을게요.
가벼워. 금방 읽지 않을까?
엄청 가벼운데?
사월생이 책을 안 읽어서 얇은 책으로 해준 것 같아.
언니. <laughs> 언니.
내 생일 책은 별로 없는, 다 나갔는데 십이월은.
저기
사월생인 소리는 책을 잘 안 읽어서 <laughs> 사월생분들의 책이 너무 많아. 십이월생들은 책을 잘 읽나 봐. <laughs> 중얼중얼.
저는
과연 무슨 책일까?
얇아가지고 크기도 작아.
음.
시집이다.
원래 시집 읽으세요?
그렇대. 응. 내가 아까 물어봤어.
저는 시집이 더 좋아.
들어요. 읽어보고.